어, 다음 사 번 빈칸 문제 풀어볼게요. 요런 글의 구조, 어, 요런 느낌에서 문제도 꼭 한번 같이 풀어보고 싶었어요. 일단 약간 철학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거고 그만큼 내용이 좀 추상적일 수 있어요. 일단 좀 내용이 추상적이다 하면 어렵게 와닿으실 수도 있는데 어, 그렇지 않아요. 어, 보기를 잘 어, 비교를 해가지고 찾아가시면 되고 또 문장의 길이가 굉장히 길어 보이지만 사실 이런 문장 구조를 많이 파악해 보신 분들은 먼저 문제를 풀어보셔서 아시, 아시겠지만 아마 그냥 이름이 쭉 나열되어 있어요. 플라토가 그랬고 하이데거가 그랬고 시다르타가 그랬고 프로이드가 그랬고 이런 나열들 때문에 글의 길이가 길어진 거지 뭐 다 전체적으로 다 내용이 어려운 내용을 계속 반복해서 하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어, 뭐 추상적이고 굉장히 철학적인 내용들이 많이 담겨 있지만 어, blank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는 어, 문제가 없다. 크게 어렵지 않다. 그래서 그런 유형에 딱 적합해서 함께 풀어보고 싶었어요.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첫 번째 줄부터. The human capacity to imagine has always been fraught with contradiction. 자, be fraught with는 별표로 나와 있는 단어예요. 인간의 능력인데 상상하는 능력은 항상 가득 차 있었대요. 모순으로, contradiction, 필수 어휘죠. 모순으로 가득 차 있었대요. 일단 여기서부터 화자의 의도가 좀 담겨 있죠. 우리는 상상하는 능력이 있는데 그건 항상 모순으로 가득 차 있는 시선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다음, as imagination has uh, allowed people to imbue their thought with physical or oral form, products of the imagination have been contested throughout history as subjective or inauthentic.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종속절로 해당이 되겠네요. 이렇게 접속사가 있고요. 상상이라는 것은 항상 가능하게 한 거예요. 사람들이 뭐 하도록? imbue도 나와 있죠. 부여하도록. 그들의 생각을 어떤 뭐 물리적인 혹은 뭐 구술적인 형태로 그들의 생각을 부여, 생각에 물리적인 혹은 구술적인 형태로 부여할 수 있, 있는, 있게 됨에 따라서 그 상상의 산물은 항상 이의를 제기를 받아온 거예요. 역사를 통틀어서. 뭐로써? 주관적이거나 진짜가 아닌. 막 이런 것도 글을 읽었을 때 막 심오하게 다 와닿으면서 읽으실 필요 없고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아, 뭐 상상력이라는 것을 이 화자는 뭐로 보고 있는 거냐면 어떤 산물이냐면 뭔가 주관적이고 굉장히 진짜가 아닌 inauthentic한, authentic이 진짜이죠. 그러니까 inauthentic하고 주관적이고 이런 이의를 제기를 받아온 것이구나. 요 정도로 이제 그대로 화자의 의견을 받아들이시면 돼요. 음.
다음 문장 It seems that이 생략되어 있죠. We can never get a story or idea exactly right or을 두고선 change, get하고 change가 병렬이에요. Change it in a way that satisfies everyone. 즉 뭐처럼 보이냐면 우리가 절대 그 이야기나 아이디어를 정확하게 맞게, right, 맞게, 정확하게 맞게 받, 맞게 받아들일 수 없고 그리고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 있는 방식으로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니다. 어, 어, 그렇죠. 이런 식에서 이제 화자의 시선이 이제 보이는 거죠. 어떤 태도를 갖고 있는지 화자가. 다음, philosophers around the globe and throughout history uh, have written about blank. 그러니까 철학자들인데 전 세계에 그리고 역사를 통틀어 철학자들은 blank 이하에 대해서 써왔다는 거죠. 다음 문장. Plato and Parmenides, uh, Parmenides pointed that uh, pointed out that perception of the actual and the imaginary were different. 굉장히 전 이거를 큰 힌트로 받아들였거든요. 지금 이런 철학자들 중에 첫 번째 예시로 든 사람들이고 그리고 이 사람들의 이 지금 이 입장이 about 이하를 나타내주는 거잖아요. 그죠? 플라토와 파르메니데스는 지적을 한 거예요. 어, 인지 지각이죠. perception은. 이 실제와 상상에 대한 지각은 어떻대요? 같대요? 다르대요? 다르대요. 라고 보는 거예요. 이런 철학자들은. 그죠? 그러니까 아까 위에서도 어떠, 어떻다 그랬어요? 이런 상상력, 그냥 상상해서 보는 것, 실제가 아닌 상상이라는 것은 어떤 산물이라고 했었죠? 굉장히 주관적인 것이고 진짜가 아닌 inauthentic한 이런 걸로 입장을 봤었고 또 우리는 절대 아주 정확하게 맞게 보거나 또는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방식으로 볼 수, 바꿀 수 없다는 것도 굉장히 주관적임을 나타내고 있는 거죠. 또 그러니까 이런 철학자들은 이렇게 봐왔다. 첫 번째로 예시로 준 플라토와 파르메니데스 같은 경우도 이런 실제와 상상에 대한 지각은 다르다. 어, 이제 좀 와닿으시죠? 철학적인 내용이지만 밑에서 이제 또 계속 같은 말을 할 거예요. Aristotle and Confucius, 아리스토텔레스와 공자죠. 는 관찰한 거예요. That worldly experience was relative to the viewer. 이 세속적인 경험이라는 것은 보는 사람에 따라서 상대적이다. 이것도 어떤 subjective함을 나타내고 있는 거고요. 뭐 철학적인 내용이니까 왜 상대적인지까지 지금 제가 저희가 이렇게 설명을 하고 논할 필요까지는 없는 거죠. 어, Siddhartha and Hegel added that our impressions change over time. 시다르타나 헤겔도 덧붙인 거예요. 우리의 인상 같은 거, 인, 인상 깊음, 뭐 인상, 감명, impression이 그런 뜻이잖아요. 는 시간에 따라 다르고 이것도 subjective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Heidegger said that the surrounding world is different for each of us. 그러니까 이 세상에 대한 주변 환경 같은 거는 우리마다 모두 다르다. 이건 뭘 뒷받침하는 거겠어요? 그것도 우리가 세상을 보는 게 주관적일 수밖에 없음을 나타내는 배경을 나타내는 거겠죠. 어, 그냥 이렇게만 나타냈을 냈지만 우린 문맥으로 봤을 때 어떤 의미에서 지금 이런 예시를 주는 건지 알 수 있는 거죠. And Freud complicated matter further by suggesting that we live um, not in a common world but in a common thought process. 또 프로이드는 이 문제를 더 복잡하게 만들었네요. 뭐라고 함으로써? 뭘 제시함으로써? 어, 우리는 그냥 공통의 세계에 사는 게 아니라 공통의 생각의 과정에 사는 것이다. 아, 이런 거 추상적이라서 또 막 깊게 설명하자면 복잡하지만 대충 유추는 가능해요. 그쵸? 그러니까 세상이 common한 게 아니라 생각을 하는 과정이 common한 것이다. 모두가 생각이라는 걸 하는, 한다. 그러니까 그만큼 또 이것도 이제 세상 자체가 subjective, 이제 세상을 주관적으로 볼 수밖에 없다라는 뒷받침을 해주는 걸 볼 수 있겠어요. 지금 그런 문맥에서 지금 이런 철학자들을 나열을 한 거니까. 아시겠죠? 그러니까 하나하나 막 의미를 두고선 이게 뭘 말하는 건지 이렇게 푸실 필요가 없는 거라는 거죠. 어. 그래서 마지막에 사실 답도 사실은 요만큼만 읽어도 나오긴 하는데 마지막 문장 또 읽어봅시다. Things have only gotten more complicated as media and communication uh, technologies have created ever more vivid ways of seeing the real world and imaginary alternatives to it. 어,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점점 더 complicated 하면은 복잡해진다라는 뜻이죠. 뭐함에 따라서 복잡해지냐면 미디어와 커뮤니케이션의 기술들이 어, 훨씬 더 생생한 방법을 만들어냈어요. 보는 거, 이 실제 세상과 상상의 대안물 있죠. 그것에 대한 실제와 실제에 대한 그 상상의 대안물을 보는 거를 더 생생하게 만들어냈잖아요. 그래서 어, 더 이것을 복잡하게 만들었다. 그러니까 뭔가 뭐가 현실이지? 약간 어, 이런 거 분간을 어렵게 하지만 사실은 어, 다르고 뭐 사실은 그거를 보는 게 같지 않잖아요. 현실과 어, 상상, 이런 상상으로 보는 것은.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어, 더 복잡하게 만들어 오고 있다. 어, 그런 의미로 덧붙인 건데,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거는 화자가 이 blank에다가 무슨 말을 했겠냐는 거죠. 어, 이런 철학자들은 뭐에 대해서 썼었겠어요? 그러니까 보기에서 이제 골라야 돼요. 보기에서. 다음 슬라이드에서 보기하고 함께 볼게요. 자, 첫 번째 일 번. A variety, a variety of ways to combine reality with imagination. 다양한 방법들, 현실과 상상력을 결합할 수 있는 다양한 방식에 대해서 이런 철학자들이 썼습니까? 아, 그냥 이거를 결합할 수 있는 이런 방법도 있고 이런 방법도 있고 이런 방법도 있어요를 얘기하는 게 아니죠. 이 번. This curious disconnection between reality and perception. 어, 현실과 인지 지각. 현실이 있고 그것을 우리는 인지 지각을 할 거예요. Imagination도 그거를 인지 지각하는 방법이잖아요. 그죠? 그 사이에서의 괴리. 근데 curious는 호기심 어린 이란 뜻이 있고 또는 어떤 뭐 별난, 특이한 이런 뜻이 있죠. 그러니까 좀 현실과 perception에 대한 괴리를 전체적으로 나타내고 있는 거였잖아요. 그죠? Blank 바로 뒤에서도 플라토랑 파르메니데스가 지적했던 것도 현실과 상상의 인지 지각은 매우 다르다라는 거를 언급했었다고 했고, 그쵸? 어, 나머지도 굉장히 주관적임을 나타냈었잖아요. 계속. 어, 그 말은 객관적이지 아님, 않음, 않음, 즉 주관적임이라는 거는 어, 그때그때에 따라 다르고 상황에 따라 다르고 처해진 상황에 따라 다르고, 그러니까 그만큼 현실하고 우리가 느끼는 perception은 괴리감이 있다라는 것들을 다 나타내는 뒷받침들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됩니다. 삼 번도 볼게요. The scientific and objective nature of this human perception. 절대 아니죠. Objective는 객관적인이란 뜻인데 과학적이고 객관적인 특성? 이 인간의 인지 지각에 절대 아니죠. 사 번 The cultural outcome of drawing the line between fact and fancy. Fact and fancy는 소재로 잘 잡은 것 같은데 문화적인 결과, 이 사실과 우리의 공상 사이의 라인을 그리는 것에 문화적인 어떤 결과들이 생겼는지 논하고 있는 거 아니죠. 오 번 Such an ideological conflict among different schools of thought. 아, 밑에 갑자기 학자들 얘기가 많이 나왔다라는 이유로 오 번의 함정을 만들었는데 아니죠. 그런 이데올로기적인 갈등을 나타낸대요. 서로 다른 생각의 학파들, 학자들 사이에서의 갈등을 나타내고 있었습니까? 아니에요. 지금 여기서 말한 플라토, 아리스토텔레스, 컨퓨셔스, 하이데거, 프로이드 모두 다 어떤 공통적인 관점을 갖고 있었냐면 주관적이다. 우리가 세상을 보는 시선은. 그러니까 거기에서 나오는 현실과 인지 지각의 괴리를 나타내고 있었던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자, 더듬어 올라가 봅시다. 첫 번째 줄에서도 벌써 인간의 상상하는 능력은 이미 모순으로 가득 차 있다고 했었고요. 그리고 그래서 이 화자의 의견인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상상의 산물은 항상 이의제기를 받은 거예요. 진짜가 아니고 주관적이므로. 그죠? 어, 그래서 정확하게 볼 수 없다고 했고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방향으로 바꿀 수는 없다 그랬어요. 모두 주관성이 있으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제 이런 철학자들이 한 말들을 봐라, supporting idea를 나열하는 그런 글의 구조였던 거예요. 플라토나 파르메니데스도 그러지 않았느냐. 사실과 actual한 것과 imaginary한 거에 대한 지각은 다르다고. 그리고 아리스토텔레스, 컨퓨셔스도 그랬어요. 보는 사람마다 경험, 경험, 세속적인 경험은 상대적인 거라고. 그죠? 그리고 또 시다르타하고 헤겔도 그러죠. 우리의 impression은 계속 시간에 따라 변하는 거라고. 그죠? 다 어떤 거에 대한 supporting idea인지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글의 구조를 보고 어, 이런 형식의 글에서 어, 글이 길어진, 길어진 이유는 그냥 이런 supporting idea 나열이 많아서 그랬던 것이고 좀 어렵고 추상적으로 느껴질지라도 보기를 걸러가면서 읽어보시면 또 쉬워져요. 그러니까 보기가 또 나머지 보기가 또 너무 아니잖아요. 뭐 설령 뭐 예를 들어 뭐 일, 이 번이 헷갈렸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서 아, 이게 일 번을 얘기하는 건지 이 번을 얘기하는 건지 다시 한번 좀 더 정확하게 읽어보시면 답을 찾아가실 수 있겠죠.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하나 이들의 주장은 굉장히 추상적이고 내용을 파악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우린 지금 그걸 파악하고자 하는 게 아니고 전체적인 어떤 거의 아이디어를 supporting하기 위해서 이런 말을 꺼냈는지 그 방향으로 읽으셔야 하니까 어, 그래서 어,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어휘를 이제 한번 잡아보고 어, 끝내려고 하는데 그래서 이 문제를 통해서 어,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이 유형, 그러니까 수능의 이런 유형, 이 빈칸 문제를 많이 풀어보셔야 돼요. 많이 풀어보셔야 돼요. 어, 그래야 그런 요령이 생기시고 이 글의 구조를 파악하는 실력, 내공이 쌓이게 됩니다. 어, 그러면 당연히 속독이 되겠죠? 어, 속독이 되고 어, 그리고 이제 다, 어, 답, 왜 이게 답이고 이게 답이 아닌지 걸러내는 그런 실력이 쌓이시겠죠? 자, 단어, capacity 하면 능력이죠. Be fraught with는 나와 있는 단어였어요. 뭐뭐로 가득 찬. Contradiction 반드시 외우세요. 모순이에요. Imbue, 어, 뭐죠? 이제 주입하다, 부여하다 이런 거죠. 그리고 이의를 제기받다. Be contested. Subjective, 주관적인. 밑에 objective도 있었죠? Objective는 객관적인이에요. Inauthentic, 가짜의, 진짜가 아닌이란 뜻이죠. 그리고 음, perception, 인지 지각이고요. Imaginary, 상상의. 어, 그리고 어, 또 뭐가 어려웠을까요? Complicated, 복잡한. 그리고 어디 있죠? 음, 이렇게 alternatives 하면 대안물, 대, 대체물. 보기에서는 보기에서는 disconnection, 단절, 괴리. 그리고 objective가 여기 있었군요. Objective는 객관적인, outcome은 결과, ideological, 이데올로기적인. 어. 그리고 school 하면 학교 아니고요. 이 schools of thought, 그러니까 그 학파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 자, 이렇게 해서 어, 오늘 사 번 같이 보았습니다.